오늘은 하나님 나라 백성인 이스라엘 민족의 불순종과 반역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여자의 후손의 대속적 죽음을 통하여 하나님 나라를 회복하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이 약속은 구약시대의 이스라엘 나라를 통하여 모형적으로 성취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자손인 이스라엘 민족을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삼으시고 복을 누리게 하셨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은 불순종과 우상숭배로 하나님 나라의 왕이신 하나님의 통치를 거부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의 뜻인 율법에 순종하여 거룩한 백성으로 살아가는 것에서 실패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께 반역하고 그 뜻에 불순종함으로 결국 하나님 나라에서 쫓겨났습니다. 이것은 옛 언약 백성의 실패를 보여줍니다. 하나님은 범죄한 이스라엘을 떠나셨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 나라의 영토인 가나안 땅에서 쫓아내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언약 파기의 결과로 약속의 땅에서 쫓겨난 것입니다. 이스라엘 민족은 솔로몬 왕 후기부터 아담과 같이 스스로 하나님인 양 마음대로 행하고 우상을 숭배하고 하나님의 뜻에 불순종하고 하나님의 통치를 거부했습니다. 하나님이 끊임없이 선지자를 보내셔서 회개하도록 말씀하시고 경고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민족은 사사시대와 왕국시대 전 기간에 걸쳐 반역과 불순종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결국 하나님은 회개치 않는 이스라엘을 버리셨습니다. 북이스라엘 왕국은 비씨 칠백이십이 년 앗수르에 의해 멸망당했고 남유다 왕국은 비씨 오백팔십육 년 바벨론에 의해 멸망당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담과 하와가 에덴 동산에서 쫓겨난 것처럼 가나안 땅에서 쫓겨났습니다. 우리는 왕이신 하나님의 통치에 불순종함으로 하나님 나라에서 쫓겨나는 어리석은 사람이 되지 맙시다. 하나님께 순종하며 하나님의 통치를 받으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늘향기교회는 성경적 교회를 꿈꾸는 교회입니다. 복음이 선명하고 풍성하게 선포되는 교회, 성도의 교제가 풍성한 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